<clears throat> 오늘은 손 소독제를 만들 건데요. 요즘에 우한폐렴 때문에 약국에 갔더니 손 소독제가 다 떨어졌더라고요. 아, 이걸 갖고 왔어, 이걸 갖고 왔어, 이걸 갖고 왔어. 저희는 처음에 강아지가 집에 왔을 때 너무 어릴 때 와서 혹시 몰라서 옛날에 사놓은 여기 있거든요. 손소독 핸드젤인데 요즘에 약국에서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만들어 보려고 일단은 이렇게 약국에서 구매를 해왔어요. 정제수 요건 1,500원이고요. 500ml예요. 그리고 에탄올 250에 1,000원이고 글리세린 100ml에 1,000원이에요. 약병은 요거 사니까 좀 싸게 그냥 해주셨어요. 요런 것도 약국에서 병도 팔더라고요. 시중에서 판매되는 이런 소독젤에는 알코올인가? 잠시만. 알코올이 60%였나? 에탄올이 60 정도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게 80 이상이어야 더 확실한 그런 세균 박멸에 좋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83ml가 들어있는 에탄올을 구매해왔어요. 이걸로 간단하게 만들어 보려고요. 약병을 산 거는 스프레이 마땅히 살 데가 없어서 일단 급하게 약 스프레이 사기 전에 이런 거라도 넣어서 쓰려고 50ml 한, 50ml 4개랑, 50ml 5개, 요거 아까 하나 실험식으로 해봤거든요. 글리세린 들어있는 거. 50ml 5개랑 100ml 3개를 갖고 와봤어요. 우선 그냥 간단해요. 일단은 에탄올 250ml잖아요. 요거 250ml인데 요거 기준으로 열어서 정제수 열고 에탄올 250ml에 정제수 30ml 그리고 글리세린 10ml면 되면 돼요. 약간 좀 꾸덕꾸덕한 찐득한 느낌을 더 원하시면은 글리세린을 더 넣으면 되고, 그게 싫으시면은 글리세린을 조금 덜 넣어도 상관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에탄올을 뜯었고요. 정제수를 30ml 맞춰볼게요. 1, 2mm 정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딱 30ml거든요. 이제 이거 넣고 이건 아까 실험용으로 제가 해봤던 건데 글리세린이 잘 안 떨어져요. 그래서 10mm보다 조금 넉넉하게 한 12에서 14 정도 넣고 남는 건 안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전 13mm 정도인데 이렇게 찐득찐득 거려가지고 잘 안 내려가요. 좀 기다려야 돼요. 테스트 해보고 약간 조금 느낌이 번들번들하지 않다 하면은 글리세린을 좀 더 추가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만 하고 다시 뚜껑 닫은 다음에 그냥 이렇게 살살살살 흔들어 주시면 되세요. 아까 해놓은 거에 저는 있어가지고 요거거든요. 약간 좀 흐르는 물처럼 되어 있어서 좀 쓸 때 조심해야 되긴 하는데 일단은 급하니까 이대로라도 먼저 써보려고. 엄마 아빠가 일단은 스프레이 사기 전에 이거라도 쓰라고 하고 사봤거든요. 그냥 이렇게 손에 해서 덜어서 그냥 이렇게 바르는 정도. 뿌리는 게 있으면 더 좋겠지만 일단은 급하니까 이렇게 그냥 일반 그런 소독 스프레이 느낌이에요. 알코올 끈적임도 없고 소주 뿌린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이런 것도 있고 저희 집에 이런 스프레이들이 있거든요. 이거 다 옛날에도 쓰고 지금도 쓰고 있는 건데요. 이제 여기에 또 더 채워서 이렇게 집안에도 뿌려주고 밖에 왔다 갔다 할 때도 이렇게 몸에 뿌리고 하려고요. 여기 한 500ml 들어가니까 이렇게 한 통 만든 거를 다 부어서 쓰셔도 되고 할 것 같아요. 손 소독이랑 손 닦기만 잘 해도 예방이 충분히 된다니까 자주 해보려고요.